뭐 그림 그리기 싫어진 적이 있지 않나요? 왠지 하얀 캔버스가 겁이 나기도 하고요. 그림 권태기가 오면 그림도 자주 안 그리게 되고, 그러면서 실력도 늘지 않고, 그림을 그리지 않는 나에 대해서 죄책감도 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만 되죠. 이 영상으로 실력을 높이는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그림을 안 그리다가 어느 날 그렸는데 오히려 그림 실력이 좋아진 것 같다고 느낀 적 없나요? 그러니까 나는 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오히려 잘 되는 느낌 말이에요. 저는 이랬습니다. 예전에 크게 다친 적이 있었는데 육 개월을 병원에 누워만 있어야 했어요. 컴퓨터는 당연히 못하고 앉아있기도 힘들어가지고 그림은 절대 그릴 수 없었거든요. 가만히 누워만 있었어야 하다 보니까 그림을 그리지 못하는 것이 너무 불안하고 실력이 줄어들까 봐 걱정이 됐습니다. 저는 그때 신입이라서 그림을 못 그리면 많이 혼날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습니다. 할 일도 없고 가만히 누워만 있다 보니까 하루하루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이 할 일이 없으면 그림을 그리게 되잖아요. 저는 물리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는 없으니까 누워서 보이는 병원의 하얀 천장을 종이로 삼아서 머릿속으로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는 상상을 계속했습니다. 몸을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매일매일이요. 이제 몸이 회복되어서 퇴원하고 막상 다시 그림을 그리려다 보니까 많이 두려웠습니다. 포토샵을 켜는 것조차도 피하게 되더라고요. 몇 개월이나 그림을 못 그렸는데 그림이 다시 그려질까? 못 그리면 어떡하지? 못 그리는 내 자신을 확인하기가 싫으니까 계속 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어쨌든 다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저는 신입이었고 회사로 들어가서 제가 멀쩡하다는 걸 입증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겁이 났지만 다시 연필을 잡은 순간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히려 전보다 그림을 더 잘 그리게 된 거였습니다. 그동안 누워서 다른 사람들의 그림을 많이 보다 보니 눈이 높아진 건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런데 그게 사실이었습니다. 좋은 그림을 보기만 했던 것, 그리고 상상으로 그림을 그렸던 것이 실력을 키웠다는 거는 정말 신박한 소리잖아요. 그런데 이 신박한 일이 과학적 연구 결과도 있다면 믿으시겠나요? 비비씨에서 방송한 Trust Me, I'm a Doctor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영국 신경과학 분야의 권위자인 마이클 모슬리 박사 연구팀은 상상운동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을 가졌는데요. 참가자들은 하루 십오 분씩 다리로 운동기구를 밀어내는 상상을 하도록 했습니다. 실제로 다리 근육이 수축된다는 디테일한 상황 상상도 함께요. 물론 실제 운동은 전혀 하지 않았죠. 그런데 결과 참가자들의 근력은 놀랍게도 평균 팔 퍼센트가 좋아졌습니다. 무려 삼십삼 퍼센트가 성장한 참가자도 있었습니다. 뇌과학을 다루는 게리 마커스의 클루즈에서는 말합니다. 우리의 뇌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오랜 기간 진화를 거쳐오며 허술한 부분도 많이 발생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뇌는 생각하는 것과 현실을 잘 분간하지 못한다고 하네요.
바로 아주 자세하게 현실감 있게 상상을 하면 그 일을 정말 하고 있다고 느끼는 것이죠. 말도 안 된다. 그림은 엉덩이로 그리는 것이다. 그저 생각만으로 실력이 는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쵸, 맞습니다. 될 때까지 반복해서 그리는 것도 중요하죠. 물론 꾸준히 그리는 끈기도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그림에 지치지 않는 필요도 있어야 하잖아요. 우리의 인생은 길잖아요. 평생 그릴 그림에 지쳐버려서 난 안 되는구나, 난 안 되는구나 하는 슬럼프가 반복되면 결국 그림에 질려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좋아하던 그림을 포기하고 떠나버리게 되는 지경에 이르면 안 되겠죠? 우리의 목표는 그림을 그리는 행위가 아니라 그림을 잘 그리고 싶은 거니까요. 하지만 이 잘 그려야 한다는 부담감이야말로 끊임없이 그림을 그려야 한다는 세뇌로 나를 힘들게 만들고 번아웃이 찾아오게 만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림은 재밌어야 합니다. 심지어 그림이 업인 사람이더라도 즐거움이 있어야 발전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게 되잖아요. 공부하듯이 억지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릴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또 힘들게 그려냈을 때의 성취감, 내 뜻대로 완성된 그림을 다시 볼 때 그 쏟아지는 도파민으로 인해 느껴지는 즐거움을 견줄 게 있을까요? 그럼 상상으로 그리기에 대해 이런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마음이 설레는 그림을 보면 상상으로 그린다는 것이 그 그림을 다시 보지 않고 참으면서 그림을 억지로 기억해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무작정 그림을 외우는 거는 힘들게 앉아서 수능 공부하는 것처럼 그림을 그리는 거하고 다를 게 없거든요. 상상으로 그리기는 그림을 보고 마치 사진을 찍듯이 마음에 남기는 거죠. 어, 이거는 사실 의식하지 않아도 일어나는 일일 거예요. 다들 어쩌면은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일이기도 하거든요. 어, 마음을 때리는 그림을 보면 잔상이 남고 저절로 머릿속에 남게 되잖아요. 그런 그림을 좀 더 유심하게 보는 것 뿐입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어, 왜 내가 이 그림에 끌렸을까 하고 자문해보고 그 이유를 찾아보는 거죠. 그리고 그려보고 싶다면 내가 좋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극대화해서 그 부분만이라도 다시 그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림 안 그려도 된다고 하면서 왜 그리라고 하냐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이 부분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마 그리게 되실 거예요. 실력이 느는 방법을 검색해서 이 영상을 보실 만큼 독자님은 그림을 좋아하시니까요. 그럼 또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머릿속으로 그린다고 하여도 모작이나 따라 그리는 것일 텐데 그렇다면 작가의 그림체를 닮게 되는 건 아닐지 걱정도 되시겠죠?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일시적입니다. 작가의 그림체를 꼭 빼닮고 싶은 게 목적이라면 모를까, 그림이라는 게 기본적인 퀄리티를 올릴 수 있게 되면 어떻게든 자신의 스타일이 묻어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작가마다 영혼이 다르니까요.
기본기가 쌓여야 자신의 그림이 생겨나는 법이죠. 실제로 피카소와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대가들도 처음에는 모작으로 그림을 시작하였습니다. 모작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림의 입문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모작을 하면 실력이 분명 좋아집니다. 모작하는 것이 즐거우신 분들이라면 모작을 일부러 피할 이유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그림을 그리는 분들은 모두 같은 생각이 드실 겁니다. 나 역시 그림에 재미도 붙였었고 설레는 그림 구도를 보면은 자세히 보고 눈을 사로잡는 사진이나 그림, 만화컷 이런 거를 오랫동안 살펴보고 감상하고 그리고 싶은 장면도 상상해보고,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결국 눈만 있는 대로 높아지는 바람에 손이 안 따라가서 그림의 만족도가 떨어지게 됐던 일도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림 그리는 게 더 이상 재미도 없고 급기야는 결국에 선만 끄적끄적 대다가 몇 달 동안 그림도 안 그리게 됐던 지난 날들 말입니다. 상상으로 그리는 방법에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다른 사람의 그림을 유심히 보고 기억하는 일을 습관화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한두 번으로 지나치는 게 아니라 좋은 그림을 보면 분석하는 것을 습관화하는 것이죠. 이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실력이 늘어나는 시간도 빨라지는 거죠. 물론 무심하게 한두 번 해왔던 일들을 습관으로까지 들이기는 무척이나 힘이 든다는 건 사실이죠. 어, 하지만 미래의 나를 구하러 갑니다 라는 책에 나와 있듯이 일단 습관이 생겨나면 그 맥락에 대한 인식이 자동으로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별다른 노력 없이 수행으로 연결됩니다. 뇌는 비용을 줄이고 가치를 극대화하는 선택을 내린다는 거죠. 음, 그런 점에서 습관은 매우 똑똑한 시스템입니다. 처음이 가장 힘든 시점이고 점점 힘들지 않게 된다는 거죠. 아, 정말 재미없죠? <laughs> 아, 너무 어려운 것 같죠? 그럼 쉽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러니까, 어, 평소 해왔듯이 수능 공부하는 것처럼 자리에 앉아서 무작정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는 부담이 덜하지 않을까요? 정말 마음을 때리는 그림은 내가 원하지 않아도 계속 보게 되고 기억에 남기 마련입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그 아름다웠던 부분의 잔상이 머릿속에 계속 남게 되는 거죠. 생각해보면 상상으로 그리는 것은 책상에 앉아서 억지로 그리는 것보다는 마냥 부담스럽지도 않고 앞으로 더 유심히 관찰하기만 되는 일입니다. 관찰하고 비교는, 음, 좋은 기본기 중 하나이기도 하고요. 또 이따금씩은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그림이 되는지 한두 번 실제로 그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억지로 그리는 게 아니라 어, 이 그림을 내가 그리면 어떨까 확인하는 마음으로요. 그럴 때 한 번이라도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내기 시작하면 그 경험과 감정은 엄청난 기쁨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가 다시 용기를 얻었던 것처럼요. 정말 힘이 되고 또 잠시 잃어버렸던 자신감까지도 되찾아줍니다. 마치, 어, 그림이 내 손을 잡고 일으켜주는 것 같은 경험이라고 할까요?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병원에 있었던 것처럼 그림을 좋아하지만 그릴 수 없는 상황인 분들은 상상으로라도 그림을 그리는 것이 큰 효과가 있다는 점이 위로가 되면 좋겠고, 또 더 이상 그림 그리는 것이 즐겁지가 않아서 번아웃이었던 분들은 마음을 다시 잡고 재밌게 그리는 감각을 다시 일깨우는 소중한 기억을 가지게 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혹시 궁금하신 분이 계실까봐 덧붙이자면 제가 사용한 툴은 포토샵입니다. 브러쉬는 연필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제작한 커스텀 마테 브러쉬고요. 음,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정말 지능이 높은 분들일 겁니다. <laughs> 그리고 진심으로 그림을 사랑하시는 분들이실 겁니다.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재미없는 소재의 영상을 장장 십 분이나 보셨으니까 말이에요. 마지막까지 감사드리고요. 음, 유명한 말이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독자님의 사뿐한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산처럼 큰 감사함이 됩니다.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